우리가 예배 자리에 앉아 있어도 마음이 멀리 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번 주에 들었던 말 한마디가 계속 귀에 남아있고, 또 누군가는 가족의 병원 소식에 마음이 거기에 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잠이 부족해서 머리가 무겁고, 누군가는 이렇게 살아도 되나 하는 생각이 마음속을 떠다닙니다. 우리의 신앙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너무 생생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버티는 하루하루가 길어질수록 우리 마음은 점점 더 흩어지죠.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여기서 보라는 눈을 크게 뜨라는 말이 아닙니다. 너의 주의를, 너의 중심을, 너의 기대를 이쪽으로 돌리라는 부르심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경쟁, 성과, 불안, 자극적인 소식, 남들의 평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르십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을 보라. 오늘은 교회력으로 주님의 세례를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고 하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 이 사건은 예수님의 활동이 시작되는 장면이기도 하지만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 앞에 우리가 믿어야 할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선명하게 드러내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상에 드러내 보이신 그리스도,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그분은 과연 누구이실까요? 오늘 봉독한 이사야서 42장은 그 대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리스도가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오시고, 그리스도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만나시며 그는 우리에게서 무엇을 이루시는가. 근데 그 모습이 의외입니다. 화려하게 오시지 않고 강압적이지도 않으시고, 사실 그래서 오히려 상처받고 지친 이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듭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혹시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는 깊은 밤에 밖을 내다보신 적이 있습니까? 온 세상을 하얗게 뒤덮는 눈은 놀랍게도요, 땅에 떨어질 때 아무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만약에 하늘에서 쏟아지는 눈송이들이 쌀알이나 콩알이었다면, 아니 작은 모래알만 되었어도요, 사람들은 눈 내리는 밤에는 시끄러워서 잠을 이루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더러운 것, 울퉁불퉁한 것, 날카로운 것들을 부드럽게 덮어버리는 이 눈은 내가 지금 내려가고 있다 하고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저 고요하게 내려앉아서 하룻밤 사이에 세상을 하얗게 바꿔버립니다. 우리는 어떤 큰 변화 혹은 정의를 말할 때요, 큰 소리와 강한 힘을 떠올립니다. 세상을 바로잡으려면 더 세게 말해야 되고, 더 강하게 밀어붙여야 되고, 누군가를 눌러서라도 질서를 세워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역사 속의 많은 정의는 그렇게 이루어져 왔습니다. 엄격한 법 집행, 강력한 공권력, 군사적인 압박, 대규모의 선동. 최근에 미국이 베네수엘라에서 일으킨 사건도 정의는 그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한 결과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시는 종은 다릅니다. 그리스도는 정의를 세우시되 사람들을 눌러서 세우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거리를 메우는 확성기처럼 외치지 않으시고 상한 마음 곁에 가깝게 앉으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은 강하게 밀어붙여야 이루어진다 라고 말하지만 성경이 보여주는 그리스도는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사람들을 일으키시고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19장은 엘리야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데요. 그분은 갈멜산 전투에서 승리했는데 왕비 이세벨의 위협이 더 맹렬해지면서 겁을 먹게 됩니다. 더 이상은 내가 이길 수 없겠다 하고 낙심한 그는 멀리 멀리 도망갔고요, 호렙산에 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십니다. 엘리야는 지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실 때 강력하고 압도적인 능력을 보여주시기를 바랬을 겁니다. 그런 그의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휘몰아쳤습니다. 그러나 그 바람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땅이 흔들리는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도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릴 듯한 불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불 속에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이런 소란들이 지나간 뒤에 하나님은 세미한 음성, 부드러운 속삭임으로 엘리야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세상에는 소리 없이 강한 힘들이 있습니다. 봄이 올 때 땅속에서 씨앗이 딱딱한 껍질을 내고 땅 밑으로 뿌리를 내리는 소리, 여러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쩍 하고 갈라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아닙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생명력은 얼어붙은 땅을 뚫고 싹을 틔우죠. 태양이 매일 아침 솟아오를 때 굉음을 내면서 떠오릅니까? 여러분, 우리가 만든 로켓 하나도요, 하늘로 올라가려면 귀를 막아야 하는데 태양은 아무 소리도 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빛이 지구의 온 생명을 살리죠. 어머니가 잠든 아기에게 이불을 덮어줄 때, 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그러면서 아기 귀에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까? 내 사랑이 이렇게 커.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 그러면서 막 사랑한다 사랑한다 외치면서 아이를 재웁니까? 아기가 오히려 깰까봐 숨소리조차 죽이면서 조심스러워하죠. 왜냐하면 그게 진짜 사랑이니까요. 예수님이 그런 방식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무력이 아닌 섬김으로, 강요가 아닌 자발적인 순종으로, 함성을 외치면서 혁명해라가 아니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세상을 바꾸셨습니다. 세상은 더 크게 소리 지르는 자가 이긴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진짜 힘은 소리의 크기에 있지 않습니다. 씨앗이, 태양이, 어머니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고함 소리에, 거친 비난에, 세상의 소란함에 마음이 위축되어 있으신가요? 그런 소리들은 크겠지만 여러분을 결정하지 못합니다. 세상의 큰 소리들 너머에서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일으키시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 부드러운 속삭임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예수님이 가장 주의 깊게 바라보시는 대상이 누굴까요? 우리 3절을 함께 읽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자, 이 말씀에 언급되는 두 가지 비유, 갈대와 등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갈대는 흔하디 흔한 식물입니다. 여기 우리 불광천 길에도 비슷한 종이 우거져 있습니다. 갈대는 강하지 않아요. 원래 약합니다. 근데 이 갈대가 상했습니다. 히브리어의 의미는 으깨졌다, 짓눌렸다는 뜻이에요. 성경에 쓰이는 용례를 보면 위에서 떨어지는 맷돌에 맞아서 머리가 깨졌다, 혹은 침략자들의 발굽에 유린당했다, 이렇게 쓰입니다. 그런데 원래 약한 갈대가 상했다니, 그거는 견딜 만큼 맞은 게 아니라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당했다는 뜻이겠죠. 꺼져가는 등불은 어떤가요? 고대의 등자는 아마포 심지에 올리브유 적셔서 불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기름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불꽃이 너울거립니다. 빛은 희미해지고 심지가 타들어가면서 매캐한 연기만 피어오릅니다. 저는 이 상한 갈대, 꺼져가는 등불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화상처럼 보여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게 옷 입고 교회당에 앉아 있지만 속은 으깨지고 멍든 분들이 우리 중에 있습니다. 어떤 말에, 어떤 사건에, 어떤 상실에, 어떤 배신에, 어떤 실패에 상하고 다쳐서 겉으로는 반듯하게 있지만 속은 다 상한 채로 살아가는 이들이죠. 괜찮다, 괜찮다 말하지만 실제로는 조금만 더 일이 겹치면 무너질 것 같은 상태. 울고 싶은데 울 힘도 없는 상태. 누군가를 탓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멈추고 싶은 상태예요. 그러나 세상의 논리는 냉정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최고의 가치는 효율성이죠. 그렇게 상한 갈대는 쓸데없으니 꺾어서 땔감으로 쓰는 게 낫습니다. 연기만 나는 등불은 공기만 탁하게 하니까 빨리 꺼버리고 새 심지로 성능 좋은 LED 전구로 교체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학교에서, 회사에서, 사회에서 경험하는 구조조정이고 평가입니다. 성과를 내지 못하면 도태되는 것, 이것이 세상의 정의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낡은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사는 소비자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치유자이십니다. 3절이 명확하게 선언하죠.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신다고요.
일본의 공예기술 중에 킨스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도자기가 깨졌을 때 그거를 버리는 대신에 그 깨진 틈을 옷과 금가루로 메워서 다시 붙이는 기술이에요. 이 킨스기를 거친 그릇은 깨지기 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가치 있는 예술품으로 대우를 받습니다. 그 깨진 상처가 흉이 아니라 금빛 무늬가 돼서 그 그릇만의 독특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킨스기의 장인 것 같습니다. 주님은 상한 갈대인 우리를 너는 실패했어, 너는 끝났어 라며 꺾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으깨진 상처에 당신의 보혈을 바르시고 은혜라는 금으로 메우십니다. 꺼져가는 등불을 위해서는 성령의 기름을 다시 부으시고 손으로 바람을 막아 다시 타오르게 하십니다. 베드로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는 처참하게 으깨진 상한 갈대였죠. 스스로도 자신을 용서할 수가 없어서 옛날 생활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세상의 리더라면 그런 배신자는 바로 쳐냈을 거라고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를 찾아가셔서 아침 식사를 차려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며 그를 다시 세우셨습니다. 그 상한 갈대가 나중에 초대교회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자신이 너무 망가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번 생은 틀렸다고, 더 이상 회복될 수 없다고 느끼십니까? 아닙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포기해도 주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손에 들리면 가장 많이 깨진 그릇이 가장 많은 금으로 채워져 가장 빛나는 그릇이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가 정의를 세우는 방식입니다. 약한 자를 제거하는 게 아니라 약한 자를 회복시켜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인간적인 의문이 하나 들죠. 예수님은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을까? 솔직히 우리는 내 자식이라도 계속 속을 썩이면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 하면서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있는데 말이죠. 내 마음도 하루에 12번씩 바뀌는데 주님은 어떻게 변함이 없으실까요?
우리 4절을 함께 읽습니다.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이 말씀에는 흥미로운 언어의 비밀이 숨어 있어요. 여기서 쇠하지 않는다에 쓰인 히브리어 단어는 앞서 3절에서 꺼져가는 등불에 쓰인 그 단어 카하와 같은 말입니다. 또 낙담하지 않는다에 쓰인 단어는 앞서 3절에서 상한 갈대에 쓰였던 말 라차츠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어서 해석하면 이런 뜻이 돼요. 우리는 세상 풍파에 쉽게 상하고 우리의 열정은 쉽게 꺼져가지만 우리를 돌보시는 그분은 절대 상하지 않고 절대 꺼지지 않는다. 우리가 가진 의지는 유통기한이 짧습니다. 새해 첫날에 올해는 성경 일독을 해야지, 내가 올해는 매일 기도를 해야지, 올해는 화내지 말아야지, 올해는 운동을 열심히 해야지 비장하게 결심하지만 어느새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우리의 감정 기복은 또 얼마나 심한가요? 은혜 받았다고 하다가도 누가 툭 건드리면 금세 분노가 급속 충전됩니다. 우리의 의지와 감정은 갈대처럼 흔들리고 등불처럼 쉽게 꺼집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분은 다이아몬드처럼 견고하십니다. 태양이 수천 년 동안 타오르면서도 그 빛을 잃지 않는 것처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열심은 식지 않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다 잠들어 버렸어요. 그러나 그분은 홀로 깨어 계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오르셨을 때 사람들이 조롱하고 침을 뱉었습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질 만한 상황이었지만 주님은 낙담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마음은 어떤 고난으로도 꺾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나의 결심이나 나의 착한 행실에 달려 있다면 우리는 날마다 그 구원을 잃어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신앙의 중심은 내가 언제나 강해야 한다가 아닙니다. 오히려 신앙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약해져도 그리스도는 약해지지 않으신다. 우리는 흔들릴 수 있지만 그분은 흔들리지 않으신다. 우리는 낙담할 수 있지만 그분은 낙담하지 않으신다. 우리는 중간에 멈추고 싶을 수 있지만 그분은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서 업고라도 가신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묻는 것은 너는 믿음이 있으니까 끝까지 버틸 수 있느냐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끝까지 그리스도를 의지하겠느냐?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쇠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그분께 기대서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덧붙입니다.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고대 세계에서 섬은 멀고 먼 곳, 소식이 가장 늦게 닿는 곳, 변방을 뜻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정의와 구원은 중심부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가장 멀고 가장 외롭고 가장 잊혀진 자리까지, 기다림이 닿지 않을 것 같은 자리까지 주님의 구원은 사람들이 앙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섬 같은 자리가 있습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돌봄의 자리, 오랫동안 변화가 없는 굳어진 관계, 혼자 견뎌야 하는 건강의 문제, 누군가를 보내고 난 뒤에 텅 비어있는 방, 혹은 마음속에 깊은 어둠, 그 자리까지도 그리스도의 빛은 닿습니다. 그분은 쇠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끝없는 사랑과 하나님의 의로움은 우리 삶에 어떤 구체적인 변화를 가져올까요? 6절을 보면요, 하나님은 이 종 그리스도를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으로 삼으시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하나님의 언약을 배달해주는 우체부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곧 언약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보는 것이고, 예수님을 본다는 것은 그 언약이 우리에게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가 7절입니다. 우리 7절을 같이 읽습니다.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 약속은 매우 현실적인 의미인데요. 첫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눈을 밝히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눈이 멀었다는 것은 정보가 부족하다는 게 아니라 왜곡된 이야기 속에 갇히는 겁니다. 너는 쓸모가 없어. 너는 흙수저야. 너는 사랑받을 수가 없어. 세상은 원래 그런 거야. 이런 말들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버리면 우리는 눈이 있어도 길을 못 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눈을 여십니다. 그런 말들이 전부가 아니다. 너는 그런 말들로 규정되지 않는다. 너의 가치는 성적표나 대학이나 연봉이나 건강 상태로 결정되지 않는다. 빛이 들어오면 같은 현실의 자리에 있어도 길이 보입니다. 한 번에 해결되지 않더라도 방향이 생깁니다. 그것이 눈을 밝힌다는 뜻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감옥에서 이끌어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감옥은 철장만이 아닙니다. 경제적인 빚, 중독, 두려움, 폭력적인 관계, 죄책감, 수치심, 과거의 실수, 나는 안 된다는 자기 혐오가 사람을 가둡니다. 특히 마음의 감옥은 밖에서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나오게 하라가 아니라 이끌어내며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나올 수 없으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우리 손을 잡고 이끌어내신다는 뜻이죠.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너 혼자 해결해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이끌어내시는 분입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흑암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흑암은, 어두움은 아무도 나를 모른다는 느낌이겠죠. 내 이야기를 해도 이해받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젊은 세대에게는 앞날이 안 보이는 느낌이 어둠, 흑암이 될 것이고, 중년에게는 어깨에 지워지는 책임이 너무 무거운 느낌이 어둠이 될 것이고, 노년에게는 잃어가는 것들이 많아지는 느낌이 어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는 다그치지 않습니다. 왜 거기 앉아 있느냐 몰아세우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그 빛은 어두움을 밀어내고 그가 있던 자리를 환하게 밝혀줍니다. 여러분, 이런 약속들을 다른 어디에서 들을 수 있을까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겠다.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겠다. 내가 너를 갇힌 곳에서 이끌어내겠다. 이 약속은 강한 자가 내세우는 공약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만이 할 수 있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우리 삶에서 현실로 이루시는 분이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러하신 분이니 혹시 여러분이 나는 이미 망가졌다고 느낀다면 그 느낌은 여러분의 마지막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십니다. 혹시 여러분이 세상이 너무 시끄러워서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다고 느끼신다면 그리스도는 빛이십니다. 그 빛이 여러분이 갈 길을 다시 비추어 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나 혼자 갇힌 것 같다고 느끼신다면 그리스도는 나오라 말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의 손을 잡고 이끌어 내시는 분이십니다.
끝으로 오늘 우리가 한 문장을 마음에 남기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붙드는 손이 약해지더라도 그리스도가 나를 끝까지 붙드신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소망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루가 흔들려도 그분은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약해져도 그분은 약해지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불씨가 작아져도 그분은 끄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그 보라는 이렇게 들립니다. 너를 다그치지 않는 그리스도를 보라. 너를 포기하지 않는 그리스도를 보라. 너의 손을 잡아 이끌어내시는 그리스도를 보라. 너의 작은 불씨를 감싸 안는 그리스도를 보라. 그분이 오늘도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그분이 오늘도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이끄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내 마음에 품고 성령님과 함께 거두는 기도를 드립니다.